네.
그 메들리 너무 좀 그 연곡,
어, 우리는 <laughs> 역시 이렇게 소리하시는 분이 달라. 뭔가.
우리끼리 할 때 메들리, 이건 연곡.
어, 어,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연곡.
네, 민요 연곡으로 저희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릴게요.
고급스럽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섰다 꿈꾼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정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얼씨구. 아이, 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여기 오신 여러분들 만수무강 하옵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소원성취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에 둥두둥 뜬 배 어기여 차야디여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네, 신디스트 지영의 예술로 극복하는 코로나십구 우리 같이 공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오늘 공연을 위해서 또 수고해주신 두 분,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번 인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뭐 어땠는지 소감.
네.
네.
네. 사실 뭔가 저희끼리 즐기기만 한 공연인 것 같긴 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채팅창에도 좋다고 남겨주시고 이렇게 와주신 분들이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우! 네.
네. 많이 우리 신디스트 지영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아, 맞죠?
네, 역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제일 중요하죠.
역시 리더님이십니다.
네, 어, 좋아요.
역시 우리 리더, 네, 리더님.
아, 네. <laughs> 어, 어, 언니 언니 싫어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아, 네, 네.
<laughs> 네, 코로나십구 잘 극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신디스트 지영 씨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고생하신 분 소개해드려야죠. 네, 나와주세요.
이제 보이실까요?
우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색소폰 부는 박지원이고요. 오늘 제가 음향이랑 그 영상으로 오늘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스물여덟 분이 와 있고, 그리고 지금 좋아요가 스물세 개까지 올라왔어요.
진짜.
와우, 한번 박수 치고 갑시다. 어, 그럼 채팅창을 저 한번 쭉 읽어볼게요.
네.
지하자 좋다라고 티나마리님께서 하셨고, 박기범님이 좋아요, 이호교님이 앵콜곡을 이거 안 읽을게요. 호교님이 얼쑤라고 하시고요. 오, 퓨전 음악 덜덜 너무 좋다라고 김쿠마님 아세요?
어, 저도 처음 들어.
그렇죠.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하, 아, 지다바님이 우오, 그리고 기립이라고 하고, 와, 그리고 난리가 났네요. 앵콜 하나도 안 하냐고 김민수님이 물어보시는데 앵콜 하나도 없나요?
네. 헉, 아쉽, 아쉽 하는데 어떡하지?
아, 네. 뭐 여러분 계속 앵콜 나오면 뭐 할 수밖에 없죠. 뭐 어쨌든 그런, 네, 좀 이따가 해주시고요. 좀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십구 분 막 들어왔다고 라고 하시고요.
네.
에버그린킴님께서 삶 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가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하답니다. 라고 하시고요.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와하 라고 하시고요. 박지원, 박지원, 초코 우유 빛깔 박지원 이호교님 감사합니다.
네, 저 김희한정님도 처음 저 보는 댓글인 것 같아요.
김혜정님께서 예, 좋은 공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케이팝 짱님도 오셨어.
네.
와우, 짱입니다.
오.
아, 짱님이 예, 짱이라고 하신 거예요? 와우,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난리 났고요. 지금 해줘요라고 하고요. 해줘요 한국도라고 하고요. 앵콜 앵콜 앵콜. 이 와중에 대표님 앞에서 채팅 읽는 거 예, 박재현님 같이 해주세요. 아니에요. 저 악기 없습니다.
약간 M, 약간 엠씨 분위기야 지금.
네, 이렇게 지금 신디스트 지영님의 예술로 극복하는 코로나 십구 우리 같이 진행 중입니다.
아, 어, 잘한다.
네, 이제 앵콜 벌써 한 곡이 끝났고요.
네. 어, 앵콜 뭐 하지? 우리
여러분 또 앵콜 진짜 원하시면 계속 앵콜로 도배해주세요. 한 사람 계속해도 되니까 도배해주시면 하고요. 저는 이렇게 오늘 열심히 도와드린 색소폰 부는 박지연이었고요.
네.
저도 유튜브 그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디까지?
한 번씩 놀러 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봐주시면 아주 귀찮게 하루에 알림을 다섯 개씩 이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안 끊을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네.
그러면 앵콜곡 네, 네.
어, 근데 지금 네, 아주 중요한. 네, 제가 슈퍼챗이 안 열렸잖아요.
아, 그쵸. 안 열렸죠.
네, 근데 지금 뭔가 은행 어플이 뭔가 찍혔어.
은행 어플에 뭐가 찍혔어? 뭐야?
어, 제가 후원 계좌를 적어놨거든요.
공이 몇 개 붙어 있었어요.
모르겠어요, 아직. 그냥 지금 은행에서 뭔가 왔다고 지금 떴어요.
어, 어이구. 대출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입금이 아니라 출금인 건 아니에요?
알고 보니, 알고 보니.
<laughs> 알고 보니.
네, 지금, 네, 그래서 뭔가, 네, 너무 기분 좋았다.
대박. 김민수님이 쑥대머리 해달라는데 혹시 쑥대머리?
쑥대머리?
쑥대 돼요?
가능하세요?
오, 쑥대머리로 앵콜 해드린대요. 여러분 지금 앵콜 후원했어요. 아, 홍구님이 앵콜 후원했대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와,
넣은 게 맞나봐요.
진짜?
박수 한번 다 같이. 와!
네.
오늘 이제 그러면 끝나고 팬분들과 함께 이 후원금으로 뒤풀이 하게 돼요?
네.
후금이 얼마 돼요?
네, 시간 되시면은, 네, 같이 가셔도 돼요.
네, 지금 여기 육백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삼백 분 가가지고 사백 분이 계시는데요. 삼백 분들과 함께하는 예, 뒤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영이가 쏜다!
우후! 좋습니다. 한 곡 더, 한 곡 더 앵콜 계좌로 한 곡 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홍구님이 계좌로 입금한 게 맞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로 잘 읽는다고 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입금이 되면 전 말을 더 잘합니다. 네, 지금 이제 그러면 앵콜곡, 이게 마지막 앵콜곡이에요?
네. 어, 쑥대머리? 네.
이게 끝나고 또 앵콜 엄청 나오면 어떡해요?
어떡하지?
만약 후원 계좌로 들어오면 또 뭐.
아, 여러분 후원 계좌.
그치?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요.
어.
앵콜이 너무 많이 나오면 네, 내일 아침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번 앵콜곡 제목 한번 얘기해 주시고 가도록 하죠.
네. 어, 이 곡은 직접 소개해 주세요. 네.
네, 그 춘향가 중에서 조금 유명한 이제 대목이라고 하는 이제 좋은 이제 부분인데요. 쑥대머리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어 흔히 말하는 쑥대밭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머리가 아무리 예쁜 춘향이도 이제 옥에서 모진 고초를 당하니까 이제 머리가 헝클어졌다.
음, 음. 음.
그래서 헝클어진 머리를 쑥대머리라고 합니다.
어.
네, 그래서 어 가사말이 조금 서정적이고 조금 슬퍼요. 네, 그런 걸 좀 담고 있죠.
네. 네. 이거 제가 악보 없이 끝까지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좀 중간에 우리 저희 일 절만 할까요? 네, 중간까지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어, 간주가 너무 길어서 중간에.
네, 간주 전까지 할게요.
네. 오케이.
네, 거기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네.